노화로 인한 죽음 앞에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공평합니다. 그리고 그 죽음은 생각보다 금방 찾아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살아온 지난 시간들을 떠올려보세요. 생각보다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는 미리미리 죽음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노년기에 접어들어 가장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것은 바로 재산의 부족함이나 건강의 악화가 아닌 이미 지난 인생을 떠올리면서 드는 후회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기 전 노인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후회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잘 새겨듣고 지금부터라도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실천하는 것이 건강관리나 노후를 위한 연금을 투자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뉴욕타임즈의 기자 존 릴런드의 저서 만일 나에게 단 한 번의 아침이 남아있다면 에서는 저자가 직접 여러 노인들과 일 년 동안 인터뷰하며 얻은 인사이트를 생생하게 담고 있는데요. 해당 도서의 내용을 참고하여 노인들이 주로 하는 후회 다섯 가지에 대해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노인들이 주로 하는 후회 첫 번째는 바로 당장의 행복을 외면하며 살아왔던 점입니다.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사소한 것으로부터 얻어지는 것이죠. 행복을 느껴보기 위해 아주 사소한 노력만 기울이면 됩니다. 저자와 인터뷰를 했던 구십이 세의 요나스는 말했습니다.
이 접시는 내 천국이야. 나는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어. 대저택, 차, 시골 별장이나 보험도 필요 없고 부자가 되는 것도 바라지 않아. 내가 원하는 건 바로 이 포도 한 접시야. 이 접시 하나만 있으면 나는 정말로 행복해. 이 포도를 맛있게 먹는 걸로 충분해. 그게 행복이지. 난 그거면 행복해.
열매가 더 먹기 좋게 잘 익을 때 비로소 따먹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행복은 거창한 성과를 얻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꾸 미루는 것이죠. 하지만 연구자들은 보상의 크기와 상관없이 행복은 정해진 한계인 설정값이 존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큰 행복을 한번 느끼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존재하는 사소한 행복을 계속 느끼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인 것이죠. 현명한 노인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현재의 만족감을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스탠포드 장수연구센터의 설립자 로라 엘 카스텐슨 교수는 이를 사회 정서적 선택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앞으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노인들은 당장 즐거울 수 있는 일에 에너지를 집중하는 반면 남은 삶이 많은 젊은 사람들은 오히려 아직 가지지 못한 것들을 미래에도 얻지 못할까봐 끊임없이 불안해하며 에너지를 낭비했죠. 노인들이 주로 하는 후회 두 번째는 바로 목표 없는 인생을 살아왔다는 점입니다. 알츠하이머 연구원인 퍼트리샤 보일은 이백사십육 명의 뇌를 부검한 결과 목적의식을 갖고 살아간 사람의 뇌는 그렇지 않은 사람의 뇌보다 기억력 지수가 훨씬 높았다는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목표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치매가 찾아왔을 때 그 증상을 예방하고 지연시킬 수 있음을 시사했죠. 노인들이 주로 하는 후회 세 번째는 바로 소중한 것과 소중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며 살았던 점입니다. 우리는 소중한 것을 지키려 하기보다 새로운 것을 얻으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심리학자들은 뭔가를 얻어서 느끼는 행복감보다 그것과 가치가 동일한 것이라 하더라도 잃어서 느끼는 불행감이 훨씬 더 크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손실 기피라고 부르죠. 노인들이 주로 하는 후회 네 번째는 바로 감사하는 태도로 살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감사하는 태도로 살아온 노인들은 혈압이 더 낮고 면역력이 더 높았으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가 더 낮았습니다. 이는 반대로 감사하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체에 얼마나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지를 시사하죠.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자신의 행복과 건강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상대방에게 고맙다는 표현을 자주 할수록 상대도 즐거운 감정이 생겨 당신에게 훨씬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입니다. 노인들이 주로 하는 후회 다섯 번째는 바로 종종 나쁜 짓을 하면서 살았던 점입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는 등 나쁜 짓을 하고 나면 결국 언젠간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당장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최소한의 양심은 남아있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결국 나이가 들어도 그 일을 잊지 못하고 후회하는 감정을 평생 느끼며 살아가게 되죠. 저자와 인터뷰를 했던 구십이 세의 요나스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나는 내 하루하루에 나비 효과가 있다고 믿어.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다음 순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명심하기 위한 도덕적 책임 말이야. 그래서 나는 나쁜 짓은 뭐든 안 하려고 해.
오늘의 도서 만일 나에게 단 한 번의 아침이 남아있다면을 통해 나이 들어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한 지혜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는데요. 도서에는 뉴욕타임즈의 기자이자 도서의 저자인 존 릴런드가 담아낸 연장자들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인터뷰 내용들이 더 많이 담겨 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